네, 안녕하십니까. 대성 PD입니다. 제가 요즘 이제 또 검사님이랑 계속 이렇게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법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경찰이 고소장을 거부하는 사례들도 꽤 많더라고요.
예.
제가 그게 또 궁금해가지고 그걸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경찰이 고소장을 받지 않고 거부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황당한 일이죠. 일단 그 얘기하기 직전에 금년 1월 1일부터 바뀐 수사권 조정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야 이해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검사와 경찰, 사법경찰관 간의 관계는 지휘복종 관계였거든요. 검사가 수사의 주재자가 돼가지고 수사를 해왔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독립돼서 협력 관계로 발전했어요. 그래서 독립한 주체로 1차 수사 종결권을 경찰이 가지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고소장을 지금은 이제 6대 범죄, 이제 법에 보면은 부패, 경제 범죄 중에서는 5억 이상, 그 다음에 공직자 범죄, 선거, 방위사범, 대형 참사 요 6개만 검찰에 고소장을 접수할 수 있고 나머지 범죄는 전부 다 경찰로 접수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작년만 하더라도 고소장을 아무데나 넣을 수 있는데 지금은 경찰만 접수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경찰이 지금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고소장을 아예 접수 안 하는, 거부하는 사례가 너무 많아가지고 심지어는 변호사가 작성한 고소장도 거부되고 있어서 상당히 큰 문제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계속 신문에 나오고 막 난리가 나서 제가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내가 하나 출력을 해왔는데요. 머니투데이에서 10월 26일자로 이렇게 행안위원장, 서영교 행안위원장이 토론을 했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의 문제점과 앞으로 방향 그래가지고 그걸 하면서 그 당시 민변 변호사 47명을 상대로 설문을 돌렸습니다. 현행 지금 바뀐 수사권 조정 이 문제에 대해서 만족도를 조사를 했는데 여기 신문에 난 걸 보니까 매우 지금 불만족스럽고 하여튼 좀 종전보다 나빠졌다는 그게 몇 퍼센트냐면은 68%입니다.
과반수 이상이네요.
네, 이 수사권 조정 제도가 국민을 위해서 바뀐 제도인데 국민들이 종전보다 더 불편하고 힘들다면 더군다나 피해 당한 것도 억울한데 고소장 접수 자체가 안 돼가지고 고통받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내가 검토를 했습니다. 법 조문을 찾아봤더니 과연 거부할 권한이 있는지 찾아봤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PPT에 나오겠지만은 223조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고소권자에 대해서 뭐라고 규정이 돼 있냐면은 범죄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피해자는 고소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범죄 피해자인지 아닌지는 수사가 다 끝나봐야 아는 거죠. 고소장만 가지고는 도저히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경찰이 고소장 접수 거부하는 근거가 뭔가 찾아봤더니 경찰청에서 만든 그 범죄 수사 규칙이 있습니다. 이게 검찰청 훈령으로 되어 있어요. 훈령은 법보다 하위 규정이죠. 경찰청 자체 내에 어떤 그걸 규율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여기 49조에 보면은 고소 고발의 수리라고 하는 난에 그렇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경찰관은 고소 고발은 관할 여부를 불문하고 접수하여야 한다. 이렇게. 관할 여부 관계없이 관할권이 없는 거라도 일단은 접수해서 관할 있는 경찰서로 이송을 하면 되죠. 무조건, 무조건 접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50조에 고소고발 반려, 이게 바로 접수 거부죠. 반려는 어떠냐 하면은 경찰관은 접수한 고소고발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고소 또는 고발인의 동의를 받아, 여기 있죠. 동의를 받아. 동의를 받아라고 되어 있어요. 이를 수리하지 않고 반려할 수 있다. 그 예로 뭐 범죄를 구성하지 않는다든지 공소시효가 완성됐다든지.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고소인의 동의를 받아 반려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 지금 운용은 거의 동의가 강요된 거, 심지어는 접수된 고소장도 다음날 반려해요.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사기를 당해서 세 사람을 상대로 고소를 했답니다. 1피의자는 서울에 살고 2피의자는 성남에 살고 뭐 이런 쪽 관계가 돼가지고 일단 접수는 잘 됐어요. 그래서 휴 안심하고 왔는데 다음날 경찰관이 다시 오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가봤더니 하는 얘기가 이 사건의 주범은 서울에 있는 1피의자가 아니고 성남 사는 2피의자니까 이 고소장을 가져가서 성남 경찰서로 접수하라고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 법에 의하면은 그렇지, 그렇지.
접수를 받아주고 본인들이 인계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49조에 그랬잖아요.
네.
수리하여야 한다고 돼 있는데 왜 고소인의 동의도 없이 자신들의 권한인 것처럼 그렇게 행사해가지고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소장 수리를 거부해서 국가가 배상 책임을 인정한 판례가 대법원에서 금년 4월 9일 날 선고가 됐어요.